인사이트 김소영 기자. 정몽익 케이씨씨 글라스 회장이 아내 최은정 씨를 상대로 두 번째 이혼 소송을 제기한 가운데 협의 이혼을 수용하게 하기 위한 압박을 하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다. 이십삼 일 세계일보에 따르면 정몽익 케이씨씨 글라스 회장은 아내가 이혼을 원하지 않는다며 맞서자 최 씨가 자녀와 사는 자택을 처분하려 했다고 보도했다. 보도에 따르면 정 회장은 정 회장 명의 차량을 회수하려 하기도 했다. 다양한 방식으로 협의 이혼을 종용하고 있는 것이다. 업조계 역시 정 회장의 행위가 축출 이혼의 교과서적인 사례라는 입장이다. 축출 이혼이란 무책 배우자를 고의로 쫓아내는 것이다. 세계일보 취재에 따르면 정 회장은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칠 년 사이 부동산 중개업소에 최 씨와 자녀들이 사는 자택을 급매 처분해달라 요청한 것으로 보인다. 당시 상황을 알던 중개업 관계자는 집 좀 볼 수 있겠냐는 물음에 최 씨가 몹시 놀라 매물을 취소하고 다녔다고 전했다. 정 회장은 지난 이천십이 년 일방적으로 집을 나와 별거한 뒤 내연녀 A씨와의 거주지를 최 씨 자택 인근에 마련했다. 이 같은 정황을 고려할 때 정 회장이 자택 처분에 나선 것은 협의 이혼 수용을 압박하기 위한 것으로 풀이된다. 정 회장은 집을 나간 뒤 생활비를 끊은 것으로 전해진다. 정 회장과 최 씨는 천구백구십 년 결혼했다. 내연녀 A씨는 백억 원 규모의 현금을 건네받고 서울 강남구 청담동의 육 층짜리 빌딩, 삼성동 아파트 등을 보유하고 있다. 한편 헌법재판소는 지난 이천십오 년 간통죄를 폐지한 바 있다.